3097번째입니다. 탐욕만한 코카인이 있나? 거대한 돈이고 힘이면 원동력이 탐욕인 거지. 코카인 꼭 닮은 탐욕 말이다. 사업 보고 마치 나라를 위해 사업한 듯이 말하지만 권리 본인 포함해서 누가 믿나? 정말 이 나라를 위해, 이 나라 미래를 위해 반도체를 했다고? 자동차를 했다고? 건설했다고? 그리고 이 나라 민주주의를 위해 나섰던 거라고 정치판에? 금방 끝내지 못하고 오래 끌었음도 이 나라 미래를 위한 거였다고? 돈도 권력도 어느 선을 넘게 되면 그게 바로 중독선인 거다. 웬만해서 빠져나올 수 없는 깔때기 모양의 들어간 구멍은 너무 작고 나갈 구멍은 돈이란 힘이란 무궁무진 확대일로 세상인 거니, 거대한 돈이고 힘이면 원동력이 탐욕인 거지. 코카인 꼭 닮은 탐욕 말이다.